그토록 기다리셨던 제1회 돌잼 미니 피파 모바일 대회가 열렸습니다.
첫 번째 파니 선수와 아인골라 메시. 두 번째 깨끗한 귀뚜라미 선수와 레몬 맛없어 선수. 맛없어 선수가 다음 라운드로 진출합니다. 이제 세 번째 매치 햄스토랑 선수, 강성현 선수 만나보죠. 앙까라 동건 선수, K배추 선수, 돌잼민이 피파 모바일 대회 이제 4강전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니 선수와 레몬 맛없어 선수의 경기가 될 텐데요. 이번 경기 좀 예측을 해주신다면?
일단은 솔직히 제가 피파를 좀 하면서 오버롤 차이가 조금 있지 않을까.
네.
왜냐면은 제가 김도혁을 못 이기는 이유가 오버롤이 높기 때문에 제가 못 이기는 거거든요.
네.
실력적으로는 제가 우위에 있거든요.
에이? 무슨 소리세요?
뭐라고요?
힘든데요?
당신 나랑 안 봤죠?
아, 됐고요.
나이스 타이밍.
먼저 파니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의 마지막 에이스야. 어떻게 포부 한번.
우승해서 닌텐도 타갈게요.
우승해서 닌텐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에 맞서는 레몬 맛없어.
어때? 이길 수 있어?
조용해졌는데?
왜 이렇게 조용해졌어?
결승 가면 나 울 거야.
나 울 거야?
그 울음을 저희가 볼 수 있을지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자, 말씀드린 경기 시작합니다.
자, 화면 왼편에서 오른쪽으로 파니 선수고요. 오른편에서 왼쪽으로 레몬 맛없어 선수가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여유로운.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발재간을 많이 쓰는 선수 같아요.
네.
여기서 바로
쪽. 자, 혼전 상황에서 루드글리트가 빠른데요, 빠른데요, 빠릅니다. 트레제게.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여기서
트레제게.
돌려주고요.
띄워줬습니다. 측면. 호나우지뉴 갔어요.
만들어주나요?
일단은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골이 잘 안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한 골 싸움 승부가 됐고 연속 두 번. 추가 시간 3분이 주어졌습니다만 골도 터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천천히 천천히.
아버지께서 드디어 가만히 보지를 못하고 계시거든요.
아들 천천히.
천천히 하는 웅벨이 리턴 패스 받아줬어요. 올라갔고요.
아이고.
길게 전반 종료.
전반 끝 후반 시작.
근데 확실히 진짜 준결승이네요. 너무 팽팽합니다.
여기서 이기는 자가 결승으로 직행합니다.
네, 당연한 말이죠. 예.
네.
결승전에서 이기면 우승.
벨링엄!
와, 진짜 이거 한 골 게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현재까지는 한 골을 넣었을 때의 그 경기 분위기가 손흥민 돌아서요.
손흥민 여기서 과연
손흥민 올라!
앞선 경기부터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다시 한번 측면 쪽에서 달려가고 있고요. 얼리 홀란! 몬맛없어 선수가 한 골을 따라 붙어야 되는 시간대가 왔거든요.
맞습니다.
자, 두 명이 네, 맞아요.
맞아요.
자, 벨링엄.
맞아요. 여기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앞서 있었다는 판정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거
벌써 졌네 이거라고 했는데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네. 끝까지 포기하면 안 돼요.
그래, 포기하지 마.
올려주고 아이고.
올라갔어요.
경기는
자, 호나우지뉴.
오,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습니다. 마지막 찬스.
추가 시간 5분에서 마지막 3대0까지 벌려졌고요. 경기 종료. 스코어 3대0으로 파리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포옹 한 번에 결승 준결승전이니까 포옹 한 번 하자.
자, 첫 번째 준결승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이제 두 번째 준결승 경기 강성효 팀과 앙까라 동건 선수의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죠.
맞습니다. 아니 아까 앙까라 동건 선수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어떻게 인상적이었죠?
멋있게요.
<laughs> 좋습니다.
지금은 원상팀 대 원상팀이거든요.
집안 싸움이라는 거죠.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게 될지 먼저 강성효 팀 선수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목표는 달성했으니 양손 두둑히 들고 가겠습니다.
뭐 훔쳐가겠다는 건가요 여기서?
자, 이에 맞서는 앙까라 동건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집안 싸움이라 하셨는데 집안 싸움에도 서열이 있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금 아버님께서 멘트 알려주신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엄청난 동안인 겁니다. 5학년의 그 멘트가 아니었어요.
과연 경기력에서도 멘트가 나올 수 있을지 두 선수의 경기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여기서 이긴 선수가 결승전을 갑니다.
오, 몰랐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결승전에서 이기는 선수가 우승합니다.
당연한 얘기잖아.
자, 화면 왼편에서 강성효 선수고요. 오른편에서 왼편으로 앙까라 동건 선수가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들에 대한 그 파악이 조금 어느 정도 분석이 되고 있기 때문이겠죠.
예, 야, 바로
오리엔테스.
왜요?
그래, 이게 선수 바꿔줘.
자, 칸셀로 올라갔고요. 헤딩! 굴리트.
예.
해리케인, 손흥민.
선수 이름 대기하는 거예요?
선수 이름만으로도 중계가 가능하거든요. 더클란 라이스,
야, 방향전환
페리시치, 홀란!
해설이 되긴 하네요, 선수 이름만으로도.
마지막이다, 마지막.
페리시치, 홀란, 홀란, 홀란.
홀란,
아, 디아스가
이대로 전반 끝났습니다.
전반 끝 후반 시작.
빠졌고요. 앞쪽 밀어줬습니다. 홀란.
아직까지 하고 있습니다.
크로스.
아이고, 너무 길었어요.
뒤쪽으로 살짝 빠졌고요. 차범근 한 번 더 그대로 때려봤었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거죠. 이게 잘 들어가잖아.
페리시치 펀칭 멀리 가지 않았고요. 다시 한번 그대로 때려봤습니다. 자, 넘어지면서 홀란, 칸셀루, 모리엔테스 중앙 쪽으로 펀칭.
아니, 왜 해설을 안 하시나요?
펠레그리니.
그냥 쳐다만 보고 있는데요.
예, 재밌는데요?
네.
예.
네.
앞쪽 밀어줬고요. 강성효 선수도 뭔가 좀 임팩트 있는 공격이 필요하거든요.
제 생각인데 강성효 선수는 퇴장을 당해야 경기를 잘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동점골을 허용한 이후에 벨링엄이 돌면서 헤딩! 왜 안 되지라는 수로에게 질문을 던졌거든요.
예, 제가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안쪽으로 벨링엄!
예.
예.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헤딩?
코너킥! 뒤쪽 세컨 볼.
역습인가요?
해리케인 수비 하나거든요. 수비 하나.
아, 해리케인.
자, 해리케인. 해리케인.
해리케인 어떻게 할 거예요?
페리시치에게 공 연결됐어요. 마지막 공격 던지기는 있거든요. 혼란.
여기서
혼란. 세컨 볼.
더 가나요?
모리엔테스.
조심해야 돼요.
자, 키퍼 맞고 이대로 경기 종료. 1대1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연장전으로 돌입합니다.
연장전.
자, 모리엔테스.
나이스 패스.
반대편 길게 경기장을 넓게 써주고 있어요. 페리시치. 자, 한 번의 수비 성공 이후에 이번에는 공격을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손흥민. 한번 접어줬고요.
시작하네요.
아, 이번 패스가 모리엔테스 안쪽 차범근까지 그대로 슈팅.
야, 헤딩 조심해야겠죠?
크로스 그대로
뭐야, 제가
오바를 했습니다. 앙크라던
연장 후반.
자, 뒤지고 있는 강성현 선수거든요.
자, 여기서
벨링엄 그대로 쐐기골을 만들어줬었던
아까 앙까라 동건 선수 5골 넣었거든요.
그렇죠.
5골까지 이제 2골밖에 안 남았어요.
적인 측면에서는 앙꼬라 동건 선수가 모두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예.
그대로
아, 지금 시간은 앙까라 동건 선수의 팀인 것 같네요. 시간이 너무나 없습니다.
하프라인 쪽에서 모리엔테스 반대편 길게 추가 시간 1분 마지막 공격이거든요.
야, 이거
쐐기골 4대1 만들어줍니다.
혼란 너무 좋다, 혼란이.
진짜 저거 헤딩은 막을 수가 없거든요.
경기 종료.
호응 한번 해, 둘이. 아, 그렇지. 싸우지 말고. 마지막 결승전이 남아있죠.
결승전이 남아있는데 저희 3등은 어떻게 가리나요?
아니면 딱 가위가위보로 할까요? 아니면 이거 피파로
3등, 4등은 솔직히 가위바위보 할까요?
내부회의 시작. 내부회의 끝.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3등 축하합니다. 3, 4위전 깔끔하게 끝냈고 이제 대망의 결승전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이거 뭐야? 역변하는데 역변?
너 왜 이렇게 커졌어 갑자기?
끼끼빠빠.
드디어 대망의 돌잼 미니배 피파 모바일 대회 결승전까지 왔습니다. 1등을 가리게 되는 돌잼 미니배 피파 모바일 대회 최고의 선수 어떤 선수가 될지 준비하고 있는 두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파니님 아버님께서 소다클랜 원이세요.
오, 진짜?
그것 때문에 현질 또 이렇게 오지게 했으니까 활발하게 이겨보자고. 포부 한번.
우승해서 닌텐도 탈 거예요.
좋아!
이에 맞상대하는 이번 대회에서 가장 많은 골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앙까라 동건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저희는 그냥 좀 잘하는 애 좀 뽑자 이러고 뽑은 거기 때문에 잘할 수 있잖아.
좋습니다. 결승전 경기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결승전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자, 닌텐도를 가져갈 수 있는 선수 어떤 선수가 될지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왼편에서 오른쪽으로 파니 선수고요. 앙까라 동건 오른편에서 왼편으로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 기다려왔습니다. 과연 우승자는 누구일지 경기 하나로 판가름이 납니다.
뭐라는 거야?
네. 앙까라 동건이에요.
손이 풀린 것 같은데요.
혼란 짝 띄워줬었는데요.
그리고 3판 2선이 아니고
단판이에요. 단판으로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한 골 한 골의 의미가 있어요. 크로스 올라간 거예요. 세컨 볼 뒤쪽.
크로스 뚝배기는 뭐죠?
크로스를 한 다음에 아직까지 포커페이스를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굉장한 개인기 이후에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앙까라 동건도 심상치 않거든요.
와, 거의 이원상인데요.
자, 팬텀 계속 쳐주고 있어요. 혼란! 터닝 슈팅까지.
자, 혼란 뛰옵니다. 혼란 뛰고 있어요.
자, 중앙 쪽에 혼란 선수가 있거든요. 밀어줬고 니어 쪽.
코너킥 조심해야 되죠.
손흥민! 나이스! 골이네요. 소다 선수 팀원들에게 후광이 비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살짝 닌텐도가 우리 파니 선수 쪽으로 기울고
페리시치, 슈체스니 골키퍼.
자, 이기고 있다고 자만하면 안 되고 지고 있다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빈 공간, 빈 공간 손흥민. 3대0 파니가 앞서갑니다.
자, 전반 3대0.
전반 끝 후반 시작.
파니 선수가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3대0 앞서 나가고 있고요.
하지만 앙까라 동건 선수 화력 있는 선수예요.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자, 비디치, 모리엔테스, 차범근 올려주고요.
올려줍니다.
호나우지뉴. 아래쪽에 두 명의 공격수 있거든요. 자, 손흥민 벨링엄 비었는데요.
올려주고요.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좀 쉬워 보이는 골은 아닙니다만 앙까라 동건이 공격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포기하기 이른 시간이에요.
두드리면 언젠간 열리게 돼요.
하지만 반대편은 손흥민!
4대0만
아, 이거
하지만 안 깔아놓은 건 한 골이면 충분합니다.
네, 뒤집기 힘든 스코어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자, 한 골 넣으면 두 골은 쉬운 선수예요, 앙까라동건 선수.
그렇죠.
좋아요.
아, 빈 공간 혼란, 혼란, 혼란.
하지만 여기서
편안합니다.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굴리트, 페리시치,
이건 이것도 안 돼. 이거 좋다 이거.
헤딩 뒤쪽. 또 공격입니다만 일단 수비에서의 밸런스도 굉장히 좋거든요.
자, 핸드폰을 내려놨습니다.
아, 내려놨어요.
이야, 핸드폰 내려놨어요.
내려놨어요. 내려놨습니다. 내려놨습니다.
이상할게요.
야, 멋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시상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식.
자, 시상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재밌는 경기들이 많았어요.
정말 명경기 명승부 그 자체였습니다.
일단은 오늘 간단하게 응원상 먼저 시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저 순간 응원상이라는 줄 알았어요.
저요?
당신 귀에 살이 쪄서 그래요.
정답.
자, 첫 번째 응원상입니다.
과연 누굴까?
우리 성가대 어머님!
깨끗한 귀뚜라미 어머님이시네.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 너무 응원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 다음 두 번째 응원상은요. 친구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응원상
멀리서 온 친구 주죠.
멀리서 온 친구 누구예요? 전주!
전주하고 창원 있습니다.
누가 더 멀죠?
창원이 오죠?
그냥 둘 다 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이걸로 현질해.
자, 이제 대망의 1, 2, 3등 시상식이 남았죠. 우리 3위 앞으로 나와주세요.
리미티드 에디션 보세요.
K리그가 40주년 기념으로 나온 한정판이죠.
이거 보세요.
중요한 거 어디서 주었죠?
넥슨 피파 모바일에서 지원을 해준 겁니다.
대단합니다.
야, 예쁘다.
참고로 시중에 판매가 되지 않는 리미티드
에디션
2등은
아까라도 2등 같은 경우에는 챔피언스 리그 유니폼입니다.
이야. 또 중요한 거 어디서?
근데 2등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상품까지 상품.
혹시 요것도 피파 모바일 영업부에 준 건가요? 아, 이거 진짜 멋있다.
저희가 샀는데요? 저희가 샀는데.
이야, 멋있다. 이거 어디서 줬다고?
제1회 돌잼민이 피파 모바일 우승자 나와주세요.
초대 챔피언
우승자에게는 닌텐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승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좋은 거 맞지?
네.
저희가 이렇게 제1회 돌잼민이 피파 모바일 대회를 열어봤는데요. 정말 굉장한 실력자들이 많이 왔고, 그리고 이 실력자들을 케어해주시는 부모님도 함께 와주시고, 그리고 저희의 이 부족한 해설을 살려주시는 우리 캐스터님도 와주시고, 옆에서 코치를 해주는 우리 소다와 이현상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제1회 돌잼민이 피파 모바일 대회를 여기서 끝내고 저희는 제2회 피파 모바일 대회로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이 생각보다 잘해갖고 깜짝 놀랐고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피파 모바일을 전혀 몰랐는데 제 생각보다 너무 잘해갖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재밌었고요. 유튜브에서만 보던 사람들 보니까 연예인 보는 것 같고 너무 재밌고 기분 좋았어요. 이제 현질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피파를 배우려고 합니다.
우승을 못한 요인이 뭐라고 생각해요?
부담 가치가 너무 낮아요.
3천원짜리 친구를 만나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신발이요.
훨씬 실물이 더 나으신 것 같아요.
멋있어요, 더.
실제로 보니까
말 안 해도 알아.
네.
돌잼 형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나중에 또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사랑합니다.
서로 싸우지 마세요.
K리그 40주년 유니폼 받았잖아요. 어때요? 이거는 마음에 들어요?
아마도 그냥
맘에 안 듦.
네, 다음에는 꼭 나와서 우승할 거고 어떻게 보면은 유니폼이 더 비쌀 수도 있어요.
오늘 패배의 요인이 뭐라고 생각해요?
떨렸어요.
어땠어요, 기분이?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친구 우승했을 때 가장 큰 우승의 요인이 뭐라고 생각해요?
닌텐도랑 상품 때문에.
알겠습니다. 파니 친구 인터뷰였습니다.
돌잼 돌잼 돌잼.